그 존재가 우선이 되는 게 아니라 교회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해 버렸고 교회가 예수의 자리를 대신했잖아요. 우리 김삼환 목사님 훌륭한 설교하셨잖아요. 우리 3년 전인가 코로나 시국 때 예수 안 믿어도 돼요. 예수 몰라도 돼요. 김삼환 목사 얘기해요. 그런데 교회 안 나오면 구원 못 받아요. 교회 나오셔야 구원받습니다. 이렇게 설교했어요. 믿어지세요? 그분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거는 예수가 들어있어요? 교회가 들어있어요? 교회가 예수 자리 대신했고요. 교회가 하나님을 대신해 버렸어요. 그러니까 예수와 하나님을 대신한 교회 당회장이 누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회장이 무슨 짓을 하든지 간에 교인들은 그 당회장에게 충성헌신 봉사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광훈 같은 괴물이 태어나는 거죠. 전광훈이가 하나님 까불지 마. 나한테 죽어. 이런 소리를 해도 아멘 하는 게 하나님이 하나님 된 거예요? 전광훈이 하나님 된 거예요? 왜 그렇게 바뀌어버렸어요? 하나님 자리를 누가 차지했어요? 당회장이 차지해서 그런 거야. 당회장이. 그리고 자기가 생명책에서 지워버린대잖아. 하나님이 지워야 돼? 목사가 지워야 돼? 어떻게 그런 논리가 가능해? 가능한 게 교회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대신해버렸기 때문에 교회의 최고 우두머리인 목사가 하나님 역할을 해버리는 거예요. 자기가 생명책에서 지운대잖아. 욕 나올 뻔해가지고 큰일 났네, 지금. 아, 정말 이거는 자기가 성경을 뭐를 하는 거예요? 개조하는 거야.